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덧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네요. 그동안 녹색 베란다를 찾아주시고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돌아오는 새해에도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하시고자 하시는 일 모두 모두 다 이루시고요. 아셨죠? 오늘은요, 제가 이 핑크가 몇 송이 폈답니다. 진핑크죠. 지난번에 봉우리 맺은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 꽃이 마지막 꽃입니다. 이제 올해는 이 꽃이 다 지고 나면은 이제 내년에나 이제 꽃 구경을 해야겠죠. 아니면은 또 구입을 해야 되는데요. 그냥 있는 아이들 잘 관리해서 내년에 또 풍성한 꽃 여러분께 또 보여드리고 또 그러겠습니다. 꽃이요. 이렇게 몇 송이가 폈는데요. 정말 예쁩니다. 연핑크보다요, 진핑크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예쁘죠? 이렇게 아주 꽃잎이 어찌 보면요, 한 마리의 그 학처럼 하늘을 나를 듯이 이렇게 아주 자태가 정말 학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어찌 이렇게 꽃이 정말 가재발선인장 꽃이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안 예쁜 꽃이 없어요. 하얀 꽃은 하얀 꽃대로 예쁘고요. 노랑이는 노랑이대로 예쁘고요. 또 이 핑크는 핑크대로 예쁘고요. 꽃이라 그런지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꽃을 보기까지 정성도 많이 들었고요. 좀 힘들게 관리를 해왔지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꽃을 이렇게 맺어 갖고 있어도요, 요 시기쯤 되면은 요 잎순이 시들 법도 한데 잘 견뎌주고 있는 거 보면은 아이들 뿌리가 좀 건강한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두 송이를 맺어 갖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한 잎에 한 개씩만 남기고 다 따줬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요럴 때가 예쁘죠. 꽃은 활짝 개화 있을 때보다 요 상태가 얼마나 예쁩니까? 지금 요 상태가 예쁘답니다. 모두 모두 꽃송이들이 개화해서 그냥 너울너울 휘영청하면은 별로 좀 그래요. 화려하기만 하지. 이렇게 한 송이 한 송이 이렇게 살펴보면은 요때가 예쁘답니다. 이제 아이들이 씨방을 키우려고 하는데요. 웬만한 아이들은 따줘야 되는데 오늘도 제가 두 송이 따줬답니다. 이 아이들 핀지가 한 3, 4일 됐어요. 3, 4일? 한 5일 됐나요? 근데 꽃송이가 한꺼번에 쫙 펴주면은 좋은데 그렇게를 안 해줘서 조금 그러네요. 빨리빨리 개화하고 잎순 정리도 해주고 해야 되는데요. 꽃봉오리들이 한없이 그냥 한 송이씩 몇 송이씩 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잎순이 관리가 잘 안 되거든요. 저는 꽃 구경을 오래 하는 것보다는 꽃 구경 쌈박하게 하고 잎순 관리에 접어 들어가서 새순을 삐쭉삐쭉 키우는 그 과정을 엄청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이러고 있답니다. 또 이것도요, 지금이 예쁘답니다. 조금 지나면은 안 예뻐요. 이 꽃 송이가 이렇게 가끔 하나씩 있어가지고 닿을 듯 말 듯 이렇게 붙을 듯 떨어질 듯 할 때 요때가 예쁘죠. 다 어우러져 가고 꽃만 그냥 휘영청 갖고 펴 있으면요 별로 안 예쁘답니다. 저만 그런지는 몰라도 그래요. 이렇게 예쁘죠. 요럴 때가 이렇게 보기까지 참 물관리도 중요하고요. 통풍도 중요하고 그렇죠. 오늘은 제가 이 화분에 물 반 공기를 뿌려주었어요. 물 뿌려주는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지만은 꽃이 휘영청 하니까 좀 그게 좀 어려워서 그렇게 영상에 못 보여드렸답니다. 이 물받이에 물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 위에만 가볍게 뿌려주었답니다. 물받이에 흐를 정도로 뿌려주면은 아무래도 안 좋을 그런 부분이라서 제가 위에다만 가볍게 흙만 살짝 적셔주었어요. 뿌리 건강 때문에 그랬죠. 이렇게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흙이 좀 촉촉하죠? 많이 안 줬답니다. 그리고 처음 꽃 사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 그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사오셔가지고 꽃을 화분에 옮기실 때 주의할 점이 있답니다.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요 부분 보이시죠? 요 부분을 위에까지 훅 덮지 말고 반장만, 뿌리에서 반장만 덮어주시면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요 부분에 흙, 요 부분까지 흙으로 덮어주면은요, 자칫하면은 무름병이 순식간에 와버린답니다. 뭐 크다고 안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렇답니다. 커도 이 목대가 굵다고 해도요, 요 부분까지 덮어져서 관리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그냥 쏟아져 내립니다. 그냥 칼로 베인 듯이 쫙 떨어져 버립니다. 난감하죠? 저도 그런 황당한 일을 좀 겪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조심하시고 흙을 털으실 때 그냥 무조건 너무 많이 터는 것보다는 저는 약간만 대충 털어서 이렇게 옮겼는데요. 너무 털다 보면은 실뿌리가 스쳐서 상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 털어서 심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아이 심을 때, 이 아이들 심을 때 그렇게 심어줬는데요. 또 이렇게 뚝뚝 떨어지게 간격을 이렇게 두고 심는답니다. 그러면은 통풍도 잘 되고요. 좋아요. 딱 붙여서 예쁘게 다복하게 붙여서 심기보다는 이렇게 간격을 두고 심으면요, 통풍도 잘 되고 좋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요. 이 화분에서 흙이 어느 정도 위 부분까지 채워진 다음에 이렇게 관리를 하셔야지, 화분 밑으로, 화분 아래로 이 아이들을 심어 놓게 되면요, 통풍이 잘 안 되니까요. 그런 부분을 딱 아셔가지고 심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저가 쓰는 흙은 거칠어요. 곱지가 않답니다. 흙을 고운 흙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몇 번 물을 주다 보면은 흙이 다 젖어 가지고 아이들 뿌리가 숨쉬기가 원활하지도 않고 하니까요. 저는 이렇게 기본으로 난석 바크를 섞는 그런 이유랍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 보이실 겁니다. 이거 보세요. 바크랑 난석이랑 이렇게 돌아다니죠. 바크도 돌아다니고 난석도 돌아다닙니다. 물론 다 취향에 틀려요. 관리하시는 분들 취향에 틀리지만은요. 저는 이렇게 관리를 했더니 뭐 큰 지장 없이 이렇게 성장을 해주는 거 보니까 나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이게 토기 화분인데요. 저는 이 토기 화분에 처음 심어봤습니다. 이 아이를. 그랬는데 다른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이 토기 화분이 훨씬 이 뿌리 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숨을 잘 쉬잖아요. 숨을 잘 쉬어서 다른 화분에 물 한 번 줄 때 이 화분에는 두 번을 준답니다. 왜냐면은 숨을 잘 쉬는 토기 화분이라서 수분이 증발을 빨리 해버려요. 그래서 뿌리가 건강한지도 모르겠죠. 자, 이렇게 관리를 해줬더니 이렇게 잎순이 어떤가요? 지금도 반들거리죠? 지금도 반들거리고 수분이 차 있어요. 요 시기쯤 되면은 꽃송이가 이렇게 성장했을 정도라면은 이런 잎순에서 수분이 쫙 빠져가지고 쪼글쪼글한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다른 것이 아니고요. 뿌리가 조금 이상이 있어서 그럴지도 모릅니다. 뿌리가 건강해야 이 잎순이 판판하고 반들거린답니다. 수분을 그대로 머물고 있죠. 자, 보세요. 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노랑인데요. 어제 그제 꽃송이를 다 마무리 해줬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잎순이 빳빳하죠. 이렇답니다. 뿌리가 건강하면은 꽃 피었을 때도 탄력을 그다지 짝 잃지 않고 어느 정도 탄력을 갖고 있고요. 꽃이 지고 난 후에도 2, 3일 지나면은 이렇게 금방 탄력을 이렇게 갖고 있는데요. 꽃 지고 나서 며칠 지나도 잎순이 회복을 못한다고 하면은 그 아이는 뿌리에 아마 조금 이상이 있지 않을까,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요 이렇게 이제 내년에나 꽃 구경 해야죠. 이제 올해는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또 열심히 키워서 정성을 다해서 키워서 순간순간 여러분들께 또 말씀도 드리고 풍성한 꽃도 내년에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지금부터는 봄꽃을 또 열심히 또 신경 써서 이제 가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